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백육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번 A매치, 요거는 뭐 배당값이 안 떴어요. 안 떴고 이 경기는 지금 수요일 경기라서 그 확, 어, 날짜랑 시간 확인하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번 유로 예선 아르메니아 대 크로아티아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육공에 사이오 일삼공 배당을 받았고요. 이구공에 삼사공에 이공일 배당을 받았어요. 어, 좀 애매한 배당을 주기는 했네요. 그래서 일반승에 저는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 경기로 보여집니다. 아, 오버 경기로 보여지네요. 네. 일 대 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이. 어, 지금 엠엘비 같은 경우, 어, 물부 같은 경우는 조금 배당값이 좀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경기는 그냥 오바, 일칠오 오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삼십 번 유로 예선 라트비아 대 웨일스, 어, 육칠공에 삼칠오에 일삼구, 일삼구 배당 들어올 가능성 높겠고 이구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니까 스코어는 영 대 이밖에 없겠죠. 영 대 이. 그리고 삼십삼 번 유로 예선 아이슬란드 대 보스니아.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무배당이 이구오, 이구오라서 좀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 일사구가 언더 경기 가능성이 있겠고 이 경기 일 대 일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프렌의 언더. 다음 경기 포르투갈 대 룩셈부르크 일 점 영일에 구구공에 어, 이 점 이십이 배당. 자, 요 일 점 영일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들어온다 그랬어요. 자, 근데 여기서 봤을 때 삼구오에 사 배당 일오팔. 이 일오팔 들어와요? 안 들어오죠. 이거 제 방송 보시는 분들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햄무 봐야 되겠죠. 사 배당. 어우, 사 배당 고배당 나왔어요. 사 배당. 핸디패 일사육은 공짜가 되겠고, 자, 이 핸디 무니까 어, 이것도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구간대도 언더예요. 언더 구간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일반승의 햄무, 어, 삼 점 오 핸디패 삼 점 오 언더. 그러면 이것도 스코어로 보면은 이 대 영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음 경기 요것도 마찬가지로 슬로바키아 일 점 영일 배당은 어, 구십구 퍼센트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무승부 햄무 이거 안 들어와요. 오일공에 사이오 일사이, 이 일사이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이에요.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점 일육사 언더기 때문에, 어, 삼 점 오 핸승까지는, 어, 안 가는 게 좋겠고, 배당 메리트가 이 점 영 그러면 이 경기는 삼 대 영이라는 얘기겠죠. 그럼 삼 점 오 핸디패는 이렇게, 일반승은 이렇게, 이 이 점 이 핸디승은 이렇게. 가장 좋은 거는 삼 점 오 기준점 언더라는 거죠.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피츠버그 핸승 보실게요. 오바. 자, 여기 일사이, 요 일사이, 일육이, 일육이는 핸승 봐야 되겠죠? 이런 건 보너스죠, 보너스. 보너스. 다음 경기 일오삼, 일오삼 배당도 핸디패 일오삼 안 들어온다라고 봐야 되겠죠? 핸승, 언오반 구간대 오, 언, 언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일오사, 일사팔에 이공오 역배 봐야 되겠죠? 프렌의 언더. 일오팔, 일오팔 배당은 저는 잘 믿지는 않는데 여기 일사오 배당이 있어요. 여기는 일사사일 때 일구구일 때 일사사 쌍수 쌍수인데 일사오 이, 이 숫자 일 차이가 엄청 크죠. 그렇기 때문에 뉴, 어, 뉴욕 메츠 승의 핸승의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보스턴 대 뉴욕 양키스 역배겠죠. 프렌의 오바죠. 이런 건 공짜죠. 자, 다음 경기 오십구 번 엠엘비 미네소타 대 템파베이 어, 일구사 일육일 이공이 승의 핸승 일오육에 일칠일 여기 일육일 일칠일 오바 배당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지난번에도 나왔어요. 똑같은 거 일육일 일칠일 일팔일 그때도 이렇게 나왔어요. 일육일 일칠일 그때는 핸디는 어떻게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사실. 예, 일칠일 오바 추천 이런 것도 보너스죠. 예. 다음 경기 구구, 아, 일사일구일 이거 영 점 오 계산식이죠. 영 점 오. 영 점 오를 더했을 때 이게 딱 떨어지면 역배. 이거 지난 회차에서 이거 두 번 나왔어요. 두 번. 두 번 다 이거 일구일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 그대로 믿고 가봐야 되겠죠. 네. 언더 육사오니까 오바 볼게요. 다음 경기 밀워키 대 마이애미 일오사에 이공오, 이공오, 일사육에 이공오, 어, 일사, 일사팔에 이공오긴 한데 이런 경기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일오사 일칠사 같은 배당 아니고 이 경기는 오바, 오바만 추천할게요. 칠 점 오 오바마, 오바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휴스턴 대 오클랜드 일이사에 삼공삼, 삼공삼 배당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일팔이 언오버 봤을 때는 이 경기도 오바 쪽으로 보여지네요. 다음 경기 콜로라도 대 시카고 컵스. 아, 일사오에 일칠오 삼십에 겹차나요. 이거 안 들어온다 그랬죠? 그리고 배당값이 일사오예요. 저는 역배 볼게요. 콜로라도 역배에 안전하게는 프렌. 완전 나이스하죠? 배당값으로는 오바입니다. 네. 이런 거. 네. 우리 단톡방 사람들은 벌써 이 얘기하고 있어요. 전문가 베터 방에서는 제 영상 뜨기도 전에 이, 벌써 이, 이 얘기부터 하고 있더라고요. 네. 잠깐 봤어요. 저도 얘기하시는 거.
자, 일칠이, 일팔공, 승의 핸승, 일칠이, 오바. 칠 점 오 기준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다 오바로 보여지네요. 이렇게. 다음 경기 일오사에 이일구, 일사칠에 이공오, 일사칠에 이공오. 이 경기는 언더, 언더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만. 예. 구간대라든지 이런 건 애매해요. 언더는 공짜로 보여지죠. 다음 경기 일사칠이냐 일오칠이냐, 이 일사칠보다 이 일오칠이 더 잘 들어와요. 그리고 배당값으로는 오바, 오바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경기가, 아, 이거 봐야 되나요? 아, 어, 오바만, 언오바만 체크해 볼게요. 언오바만. 어, 이 경기는 언더. 승, 승패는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가시는 게 좋겠고, 아, 요거는 이렇게 역배 보이네요. 네, 언더 경기고요. 엔씨 승 역배, 어, 언더. 이거는 마찬가지로 오바. 다음 경기 백십칠 번 유이십삼 아시안컵 예선입니다. 대한민국 대 미얀마. 어, 정말 대한민국 졸전에 졸전을 거듭하고 있는데, 아, 일 점 영일은 들어오는 거니까 이렇게 보고 일사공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삼 점 오 기준점 오버가 보여지네요. 그래서 삼 점 오 핸디 승까지 일팔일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미얀마 상대로 대승해봐야 얼마나 하겠어요. 오 대 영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상대가 상대인 만큼 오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 영. 자, 시리아 역배 봐야 되겠죠? 역배. 어, 일칠구, 일칠구 사고 배당에, 어, 이렇게 보면은 삼오, 삼육오, 어, 일칠구, 일팔공. 얘네가 더 낮아요. 이만큼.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낮아요. 예. 진짜 뭐 똥이냐 오줌이냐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예, 굉장히 낮고 언더 경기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시리아 역배 보도록 할게요. 역배. 다음 경기 일본 대 튀르키예. 어, 일본 삼이오, 삼이오, 일구이, 일구이 배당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햇목값은 삼사오 배당이죠. 삼사오인데 삼칠오에 삼육오. 그래도 맞춰줬으니까 작은 거 선택하시면 되겠고, 어, 언어버 봤을 때는 언더 구간대네요. 그러니까 일반승의 햇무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영. 어, 핸승값 삼칠오, 삼칠오도 어, 가능성 있는 배당은 맞아요. 이 대 영일 수도 있지만은, 어, 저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오바 일구이 일육팔.
음, 여기 일구이 일팔이 좋기 때문에 언오바를 오버 볼게요. 이 대 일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 음. 일본이 어, 이렇게 독일을 꺾고 나니까 이렇게 튀르키예 상대로 정배를 받네요. 네. 다음 경기 코스타리카 대 아랍에미리트 어, 일팔육 배당 그래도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햄무 보도록 할게요. 언오버 봤을 때는 오바 배당이니까 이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백삼십 번 A매치. 대한민국 여기서도 못 이기면은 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죠. 네. 자, 여기서 삼이공 삼삼공 어, 그러니까 무, 무값이죠. 무. 무값에 일육팔, 일육이 언더라는 거예요. 언더. 그냥 햄무냐 무냐 여기서 판가름 나겠죠. 핸승 배당 없는 거겠고요. 어, 삼삼공, 삼육공 이렇게 봤을 땐 사실상 사우디가 정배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 경기는 일구이지만은 저는 무승부 프렌의 언더. 일 대 일? 한 골씩은 넣지 않을까 그래도. 예, 이것까지 승리 없으면은 감독 선임을 똑바로 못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관심이 없어요. 예. 잘못 뽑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잉글랜드 일반승 햄무 언오바는 일 점 영삼, 언오바는 오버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이 일반승 햄무 공짜죠 이런 건. 다음 경기 스페인 대 키프로스. 삼사오가 가리키는 일삼팔, 일삼팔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삼 점 오 기준점 오바니까 어, 삼 점 오 이거는 오 대 영 볼게요. 오 대 영. 네, 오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 영. 다음 경기 노르웨이 대 조지아 경기 일 점 이이 배당. 아, 또 사고 배당을 받았어요. 일 점 이이. 개판이죠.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노르웨이 지난번에는 좀 그랬는데 일단 유로 예선 조지아 상대로 사팔공, 삼사공, 음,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 일 대 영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영. 이 점 오 핸디패, 이 점 오 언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일 점 이일이랑 일 점 이이 얘네가 일이 더 낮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낮은 게 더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여기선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이 핸디 배당값 볼 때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얘가 더 낮다. 그러면 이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 그 이 배당보다 이게 낮으면은 이게 들어와요. 이게 안 들어오고. 네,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탈리아 대 우크라이나 육삼공에 삼팔공에 일사공 내려오는 짝정배죠. 내려오는 짝정배인데 일사공, 일삼공 이거는 햄무, 햄무 정도로 봐야 되겠네요. 어, 일 점 영구 언더 경기로 봐야 되겠고요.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영. 네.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몰타 대 북마케도니아. 이거는 역배 봐야, 봐야 되겠죠. 역배. 어, 이구공, 사구공. 자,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어, 이 점 오 핸디패 일오구, 일사구. 어, 몰타 역배 보도록 할게요. 어, 북마케도니아가 저 정도 배당 받을 것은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 언오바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 다음 경기 어, 벨기에 대 에스토니아. 일 점 영일 배당은 이런 거는 뭐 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변은 없어요. 이변은 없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삼 점 오 기준점 오바 배당이 오바. 삼 점 오 기준점 오바니까 이 백육십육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이다. 이거는 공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어, 삼 점 오 기준점 오바니까, 어, 이사공까지, 어, 보너스로 볼 수가 있겠네요. 일반승, 핸승, 어, 삼 점 오, 삼 점 오 오바. 저는 이 일육육, 육십육까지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스웨덴 대 오스트리아. 어, 오스트리아가 가리키는 거는, 어, 일오삼 배당이죠. 일오삼 배당 내려오는, 어, 일정배기 때문에 일오삼 배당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이팔오일, 이팔오인데 일오삼이다. 약간 애매해요. 약간. 그래서 이 경기는 삼공오, 이공오 오바 배당으로 보고 일 대 이냐 이 대 이냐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승부 핸디패 오바냐, 역배 일 대 이 오스트리아 승 핸디패 오바냐, 이 대 이냐 일 대 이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음 경기 스위스 일 핸디승, 이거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언어버 봤을 때 삼 점 오 기준점 삼 점 오 언더니까 네, 삼 점 오 언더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오 핸디패 이렇게 가는 게 좋겠죠. 네. 배당 메리트 없다는 얘기예요. 다음 경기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구공에 어, 일 점 삼 배당 사이공. 이 경기는 무승부 볼게요. 무승부 핸디패 이 점 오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루마니아 대 코소보 일팔이, 일팔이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반승의 햄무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배당입니다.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일. 다음 경기 독일 대 프랑스 백칠십 번 A매치입니다. A매치. 어, 삼구공, 삼구공 같이 줬으니까, 어, 어, 이공사, 이공사 배당, 원정 이공사 배당이긴 한데 일단은 독일의 승리는 없어 보입니다. 일본한테도 처발리는 독일, 예, 전범국가의 대결이지만은 이 차, 어, 이 차 전범국이 이겼죠. 자, 일육공, 일육공 오바 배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대 이 무승부도 어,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공사일 때 햄무값이 좀 높게 책정된 값이 없이 하나 있지만은 어, 햄패 값이 낮게 책정됐기 때문에 그 감가를 생각을 하면은 프랑스 승, 헨승, 오바 한 점, 한 점 내주나? 예. 그래, 한 점, 한 점 내주는 걸로 하고 일 대 삼으로 쇼부 보자고. 일 대 삼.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독일, 예, 개판이네요. 네. 안타깝습니다. 세네갈 경기 삼 배당, 사 배당 이렇게 배당 접점이 잡혔는데 삼사공하고 일구공. 자, 이렇게 보면은 햄무값이 어, 삼사공 딱 떨어져요. 그래서 무, 햄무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일반승의 햄무 언더 일 대 영 보는 게 맞겠죠. 예. 어쩌다 하면은 무 가능성이 있겠지만은 어, 그래도 저는 그냥 일 대 영 볼게요. 일 대 영. 일 대 영. 왜냐면 배당 공식이 딱 맞잖아요. 일, 일 점, 일 점 구 더하기 일 점 오. 그러면은 삼 점 사. 예. 오지들이 배당을 어떻게 주는지 간에 그렇게 보여지는 게 현실이죠. 자, 다음 경기 백칠십육 번 네이션스 리그 C그룹입니다. 쿠바 대 수리남. 아, 참 배당 개떡같이 주네요. 개떡같이 줬는데 그래도 보이는 건 보이죠? 여기가 삼십의 갭차가 있고 내려오는 짝정배니까 이 일사사 배당 들어오는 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바의 승리 일 대 영 보도록 할게요. 언더. 다음 경기 볼리비아 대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햄무값으로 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언오버 봤을 때는 어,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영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일. 다음 경기 백팔십이 번 월드컵 남미 예선 어, 에콰도르 대 우루과이. 우루과이 이거 무승부죠? 여기 삼육공, 삼오공 주면은 얘가 이제 저걸로 봐야 되는데 이 배당값이 안 맞죠? 그러니까 어, 여기 삼십의 갭차가 있으니까 무승부 풀엔에 언더 봐야 되겠죠? 네. 무풀 아니네. 자, 구간대 오바니까 오바 이 대 이 볼게요. 이 대 이. 자, 이 대 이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네수엘라 우리가 좋아하는 삼 배당에 일사사 배당이네요. 삼 배당에 일사사 일 대 일 공짜. 너무 나이스하죠? 네. 제 영상 보면은 다 이렇게 돈 쓸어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어, 무턱대고 막 찍는 게 아니에요. 뭐 라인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미 배당이 떴다라는 거는 라인업이 포함된, 어, 포함된 정보를 가지고 배당이 뜨는 거기 때문에 배당만 잘 분석하셔도 좋은 결, 경기 결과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는, 요런 거는 배변이 돼도 들어와요. 배변이 돼도. 네. 그러길 기도해야죠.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백육 회차 배당 어, 이렇게 분석 살펴봤고요. 어, 먹을 게 많은 만큼 어, 너무 무리해서 가지 마시고 어, 경기 경기를 두 폴 세 폴씩 나눠서 금액적인 부분을 조금 더 올리셔가지고서 베팅하시는 걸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어, 저희 멤버십 픽이, 픽이라든지 그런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전문가 베터 멤버십 가입을 통하여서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시면은 굉장한 고수분들과 그 정보에 관한 어, 배당에 관한 정보들을 어, 이렇게 나눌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